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황인철. 인천에서 오셨나요? 아, 아 황인철. 네. 아, 하시는 일이 뭔지 한번. 권투? 아, 건축. 건축이면 무거운 거 많이 드시겠네. 어, 어때 오늘 삼 초 버틸 것 같습니까? 이기면 백만 원입니다. 예. 자, 우리 황인철 건축하시는 분 지금 어, 팔 두께가 비슷합니다. 아, 참고로 하제용 선수는 우리나라에서 팔뚝이 가장 굵은 사나이입니다. 몇 센치죠? 네, 오십육 센티미터. 자, 아, 등치는 지금 거의 뭐 주-, 결승, 결승, 오, 어때요?
팔십은 프로 선수 전용.
오, 진짜로? 아, 팔십 해본 적 있으세요? 팔십이면 저본 적 있습니까? 거의, 오, 이분. 야, 이거 왠지 삼천은 넘길 것 같은데. 자, 레디. 팔 잡으시고요. 이야, 하제용 선수가 긴장하고 있습니다. 오늘 지면 은퇴하는 거야. 자, 레디. 오, 힘 장난 아니야. Ready, go! 어, 뭐야? 아니, 나 못 봤어. 순식간에. 못 봤습니다. 야, 살살해. 아저씨. 프로 선수가 아마추어 상대로 왜 힘을 쓰고 그래. 자, 한 번 더. Ready, go! One, two, 어, 오, 어때요? 안 돼요? 어, 예.